언제부턴가 유튜브에 쉽게 승인이 난다는 대출 광고 영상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오 분 승인받는 법, 당일 백만 원 빌리는 법, 이런 영상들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저도 대출 콘텐츠를 다루는 유튜버로서 매우 호기심이 가기 시작했고, 그렇게 저는 이런 광고를 하는 대출업체 백 곳에 직접 대출 신청을 해보게 됩니다.
아, 참고로 저는 무직 상태의 저신용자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발품 뛰며 알아낸 이 대출업체들의 비밀, 그리고 가장 알찬 대출 정보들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세 가지를 분명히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이상한 고금리 대출을 받지 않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 무직자분들도 오 분 안에 현금 마련이 가능해지실 겁니다. 세 번째, 수수료, 이자를 지불하지 않고 돈 빌리는 방법을 아시게 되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유튜브에 떠도는 쉽게 승인이 난다는 대출 광고들, 도대체 어떤 상품이길래 누구나 승인이 날 수 있다는 걸까요? 비상금 대출이나 소액대출, 이런 여러 대출 상품으로 포장을 하고 있지만 이들이 결국 광고하는 상품은 단 하나, 소액결제 현금화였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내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교환하는 서비스이며 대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별다른 조건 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을 소지하고 계신다면 누구나 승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만 들으면 너무 유용한 금융 서비스처럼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달콤한 장점만을 악용하여 높은 이자, 즉 수수료를 갈취하는 업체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백만 원을 현금화한다고 했을 때 대다수의 업체들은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 즉 삼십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 칠십만 원을 현금으로 교환해 줍니다. 그리고 여러 사유로 인해 수수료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많아요. 자, 내용을 요약해드리면 소액결제현금화 자체 상품은 정말 유용합니다. 일단 조건 없이 오 분 안에 현금 마련이 가능하고요. 신용지장, 대출 이력도 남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수수료가 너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업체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고 소액결제 현금화를 자신이 직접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오 분이면 무려 수수료 이십만 원을 아껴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고요. 언제든지 돈 필요할 때 번거롭게 업체를 찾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 현금 필요할 때 이상한 고금리 대출 찾고 계신 분들은 이 방법 배우셔서 직접 현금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자신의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직접 판매를 하면 끝입니다. 상품권 판매 수수료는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 다른데 보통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지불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바일 기준 휴대폰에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 검색창에 컬처랜드를 검색하여 다운받고 접속해줍니다. 아이디가 없으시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충전 버튼을 클릭 후 휴대폰 버튼을 누르시고 결제하실 금액만큼 입력창에 적어주시면 되는데, 결제 금액이 크더라도 십만 원씩 끊어서 결제를 해야 정책에 걸리지 않고 원활하게 결제가 됩니다. 결제를 하신 후 절차대로 진행해 주시면 충전이 되실 텐데요. 충전이 되셨다면 금액만큼 선물 버튼을 누르시고 휴대폰으로 선물하기를 하신 후 본인 휴대폰 번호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구매한 상품권을 판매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 수수료를 가장 저렴하게 받는 판매업체에 판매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제가 이용하고 있는 가장 수수료가 저렴한 업체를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달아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품권 판매는 고객센터에 문의를 주신 후 상품권 핀번호를 보내주시면 오 분이면 현금이 입금됩니다. 그리고 간혹 상품권을 구매할 때 정체 코드가 떠서 여러 사유로 구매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따로 제가 알려드린 업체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해결해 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소액결제 현금화만 받기에는 한도가 조금 아쉬운 분들은 추가적으로 쉽게 돈을 빌릴 수 있는 다양한 상품도 제가 알려드린 업체에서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도 더 알찬 금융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